이제 너희들이 하늘나라에 올라가면 거기서도 그 천국을 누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심령이 가난해지려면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애통해야 하는 것입니다. 나의 마음속에 성령님의 성품이 없는 것 때문에 애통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 그리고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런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없는 것 때문에 애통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열매를 맺고 싶지만 순간마다 그렇게 살지 못하는 것 때문에 애통해야 하고, 변화되지 못하는 자기 자신을 보면서 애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애통을 하다 보면 그 다음에는 온유한 사람이 된다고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오 장 오 절에 보면 온유한자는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세상에서 부자로 살 것이다, 세상에서 재력이 넘칠 것이다, 이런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천국에서 수많은 유-, 별들을 유업으로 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지금은 하나님의 나라가 일 층천과 이 층천과 삼 층천으로 구분이 되어 있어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를 쓸 때 뭐라고 얘기하냐면 십사 년 전에 자기 이름을 거론하지는 않았지만 셋째 하늘에 갔던 사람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근데 결국은 누구를 얘기하냐면 자기 자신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때 바울은 어디에 있었냐면 고린도전서를, 고린도전후서를 기록할 때가 주 오십오 년이니까 십사 년 전이면 사십일 년이거든요. 사십일 년에는 어디에 있었냐면 고향, 자기 고향, 바울의 고향 다소에 있었어요. 거기서 외롭게 있, 있는 가운데 주님을 만나고 그리고 셋째 하늘에 올라갔던 그런 경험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일 층천과 이 층천, 삼 층천으로, 그러니까 다시 얘기해서 일 층천, 그리고 우주, 그리고 낙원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지만 계시록 이십 장과 이십일 장에 보면 새하늘과 새 땅으로 바뀌어요. 모든 것이 새롭게 될 겁니다. 근데 그게 언제냐면 이제 나중에 제가 설교할 기회가 있겠지만 이 세상이 칠천 년, 칠천 년 중에서 지금 몇 천 년이 갔냐면 육천 년이 갔어요. 어떻게 육천 년이냐? 구역, 구약 사천 년과 신약 지금 이천 년이 왔어요. 구약, 어, 아담과 하와가 타락할 때가 비씨 사천백십사 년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천 년이 지난 거예요. 그리고 지금 예수님 이후로 이천 년이 갔어요. 그래서 이천 몇 년이에요 지금? 이천이십오 년이 됐어요. 그리고 이제 천년왕국이 곧 있을 거예요. 그 전에 뭐가 있냐면 들림 사건, 예수님 공중재림이 있을 테고, 그리고 들림 사건이 있을 테고, 칠 년 대환란이 있고, 그다음에 천년왕국이 있을 거예요. 그 천년왕국 때 이제 천년왕국이 끝나면은 심판이 있을 겁니다. 심판이 있은, 있은 다음에 새하늘과 새 땅으로 모든 것이 다 바뀝니다. 그렇게 그래서 이제 하나의 천국으로 이제 바뀌게 되는 겁니다. 자, 온유한자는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여기에서 땅은 우주에 있는 별들이라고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이 지름이 구백삼십억 광년.
그리고 이 우주의 별들이 칠 곱하기 십의 이십이 승. 이게요, 보니까 우리의 억계 있고 조계 있고 그 다음에 경계 있잖아요. 경, 억, 조, 경. 그 다음에 해거든요. 칠백, 칠백 해예요. 칠백 해. 예, 이게 뭐 그 다음에 단위가 또 있긴 있는데 그걸 칠 곱하기 이십이 승은 칠백 해라고 그래요.
음.
예. 그러니까 지구의 모든 해변에 있는 모래 그리고 사막에 있는 모래 다 합체해서 합쳐봐야 이 별의 십분의 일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이것도 또한 지금 현재 과학으로 나타난 거예요. 과학의 망원경으로 추측해서 셀 수 있는 거고, 거리도 마찬가지고 이제 앞으로 더 발달하면 더 이제 우주가 얼마나 큰지가 더 드러날 테고, 우주에 얼마나 많은 별들이 더 많은가를 그러니까 이제 그때 이제 또 더 자세하게 드러나겠죠. 자, 예수님께서는 온유한 사람이 되면 천국의 땅을 주시겠다고 그렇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온유한 정도에 따라서 별들을 유업으로 주신다는 겁니다. 내가 온유한 정도가 일이면 일, 십이면 십에 맞는. 그래서 내가 온유한 사람이 되도록 그렇게 노력을 해야 돼. 그래서 내가 온유한 성품이 되는 만큼 그렇게 하늘나라에서 나중에는 우리가 그 많은 유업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사모하면서 우리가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자, 그런데 온유한 사람이 되려면 두 가지 조건이 있어요. 첫째는 뭐냐면 마음이 가난해요. 심령이 가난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애통하는 마음이 있어요. 애통하는 마음. 자, 마음이 가난하지 않은 것 때문에, 그리고 성령의 열매가 없는 것 때문에, 그리고 내 속에 사탄의 마음이 있는 것 때문에 애통해야 하는 것입니다. 민수기 십이 장 삼 절에 보면 이 세상에서 가장 온유한 사람이 누구라고 그랬냐면 모세라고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왜 모세가 가장 온유한 사람일까요? 이, 이 저기 온유라는 말은 영어로 젠틀과 meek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 동물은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하나는 가축이 있고 하나는 그 야생말이, 야생동물이 있는데, 가축은 주인이 원하는 대로 해요. 근데 야생마는, 야생동물은 주인이 원하는, 주인이 없으니까 주인이 원하는 대로 안 해요. 주인이 없으니까 자기 뜻대로 하죠. 근데 야생마로는 절대로 사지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주인이 가축 말을 잘 듣는 사람, 자, 잘 듣는 동물로 만들려면은 훈련을 시켜야 돼요. 똑같습니다. 사람도 똑같죠. 괴팍한 사람이 돼가지고 주님의 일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주님이 훈련을 시키셔서 이 사람을 다듬으세요. 물론 저, 주님이 뜻하신 바를 이루시기 위해서 지금 우리가 우리의 눈으로 보기에는 온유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더 다듬어야 될 부분이 있기 때문에 훈련을 시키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려고 그렇게 디자인하셨어요. 계획을 하셨어요. 그래서 모세를 주인의 말을 잘 듣는 가축처럼 만들게 하기 위해서 훈련을 시켰어요. 엄청난 훈련을 시켰는데 마흔 살까지는 이 이스라엘 백성의 리-, 리더가 돼야 되-, 되잖아요. 지도자가 돼야 되기 때문에 왕궁에서 지도자 훈련을 시키셨어요. 애굽, 지금의 이집트예요. 이집트 땅의 왕궁에, 그 왕궁에서 훈련을 시키셨고, 그 다음에 마흔 살부터 팔십 살까지는 미디안 광야에서 양떼를 몰면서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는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 이런 사람들은 다 여기 보면 똑, 똑바른 사람이 있어요? 아무도 없어요. 이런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무슨 뜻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적어도 높은 수준의 사람은 아니라는 거죠. 자, 어떤 사람은 물어봐요. 술 꼭 취-, 술 꼭 먹어, 먹, 먹지 말라는 얘기가 있어요? 그 사람 왜 물어볼까요? 술 먹지 말라고, 목사님, 술을, 성경에 술 먹지 말라는, 술 취하지 말라는 얘기는 있는데 술 먹지 말라는 얘기가 있나요? 왜 물어볼까요?
술 먹고 싶다.
그쵸. 술 먹고 싶어서 얘기하는 거야. 알아서 해석해야죠. 본인이 알아서 해석을 해야죠. 그거는. 뭐 애들도 아니고. 그, 그렇게 저는 대답을 하거든요. 먹고 싶어서 하는 건 어떻게, 그게 왜, 왜 얘기하냐? 나중에 자기가 내가 얘기를 제, 제대로 못하면 목사님이 먹으라, 우리 목사님이 먹으라, 먹으라고 했다고 그 소리 하잖아요. 그러니까 핑계거리를 찾기 위해서 내가 걸림돌이 되는 거야. 예, 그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절대로 그게 안 된다고 얘기를 하죠. 자, 예수님 중심으로 살지 않고 세상 사람들이 사는 방식으로 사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절대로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고 했어요. 이런 사람들은 크리스천이지만, 교회 다니지만 이 세상에 관심 있는 사람들, 관심이 많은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은 아무리 기도도 많이 하고 헌금도 많이 하고 전도도 많이 하고 선교를 많이 해도 소용이 없어요. 이런 사람들은 아무리 많은 일을 했어도 화평케 하는 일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영적으로 노력을 하다가 보면 어때요? 사랑이 점점점 커지고, 절제를 하다 보면 절제가 점점점 커지고, 이렇게 되겠죠. 그래가지고 지금은 잘 모르는 우리 애들 보면 그렇잖아요. 맨날 보면 맨날 보는 애들이 거기서 거기 같아. 근데 오래간만에 봐요. 애들을 일 년 있다 보고 이 년 있다 봐봐요. 어때요? 애가? 어머, 이렇게 많이 컸네 이러잖아요. 똑같아. 우리는 맨날 자라나는 것 같지 않죠? 우리가 매일 그렇게 살다 보면 사랑하다, 사랑하고 희락하고 화평하고 오래 참고 자비하고 그리고 충성하고 온유하고 양선하고 이런 모습을 조금씩 조금씩 연습하면서 살다 보면 어때요? 일 년 가면 내가 이만큼 자라나 있는 거예요. 내가요 아무리 천천히 걸어도 일 초에 한 발자국 걸어요. 일 초에 이렇게. 그러면 육십 초면 어, 얼마큼 걸을까요? 육십, 육십, 육십 걸음 걸는 거예요. 그러면 한 시간이에요. 삼백육십 걸음. 그러면 어때요? 저기 가요.
그런 거 똑같습니다. 나는 천천히, 그리고 나는 더디게 가는 것 같고 나는 안 가는 것 같은데 나는 계속 내가 노력할 때마다 노력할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자라나게 돼요. 그래서 나중에는 세월이 흐르다 보면 내가 어느새 커져 있는 그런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누구냐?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겁니다. 온유한 자가 되는 겁니다.
아멘.
네. 자, 온유한 사람이 되려면 우리가 이 온유한 사람은 쉽게 되지는 않지만 이 천국을 바라보면서 이 사는 사람은 온유한 사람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의에 주리고 목말라야 돼요. 천국을 바라보면서 살아야 돼요. 자, 의가 뭡니까? 의. 의는 예수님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얘기하는데, 자, 이 얘기가 무슨 뜻이냐? 의에 주리고 목마르다는 얘기는 예수님에 대해서 배고파하는 얘기예요. 예수님을 알고 싶어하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예수님 말씀하시는 게 뭔가 자꾸 목말라하고 이러라는 거예요. 예수, 꼭 연애하는 것처럼 그렇게 막 궁금해하고 막 이러라는 겁니다. 그것이 의에 주리고 목말라 하는 거예요. 네. 우리가 분명한 건요, 교회 다닌다고 해서 다 천국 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 중에 우리는 너무나 감사해요. 세 명밖에 없는데 세 명 천국, 천국 일단 못 가. 천국 문턱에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묵상이 돼버리는 거예요. 순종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이 내가 이 말씀을 빼앗기지 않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의에 주리고 목마른 그런 모습이 점점 깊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뭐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한 자, 온유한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이런 모습은 아주 단계적이에요. 단계적이긴 하지만 영적이 낮으면, 영적 수준이 낮으면 낮, 낮은 대로, 그리고 높으면 높은 대로 조금씩 조금씩 변화를 갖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 각자의 삶 속에서 우리가 어느 단계인지 잘 몰라요, 사실 우리는. 근데 매일매일 일어나는 삶 가운데서 이 말씀을 적용하면서, 아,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되어야겠다. 아, 내가 예수님을 더 알아가는 자가 되어야겠다. 아, 그래, 내가 온유한 자가 되어야겠다. 아, 주님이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따르고 순종하는 자가 노력을 해, 되도록 해야겠다. 이런 마음. 그리고 내가 애통하는 자가 되겠다. 아, 그래, 무슨 일이 있는데 내가 그 일을 통해서 어? 주님이 가르쳐주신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실천한 것이 아니라 실천하지 못했어. 아, 주님, 그걸 저한테 심령이 가난한 자가 돼서 애통하는 마음을 가지라고 했는데 내가 지금 이, 그 마음이 아직도 차지 못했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있는 그 아홉 가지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저는 머리로는 알고 있는데 내가 지금 막상 시험을 치려고 어떤 상황이 되니까 그 시험에 내가 낙방했습니다.
내가 그것을 이겨내지 못했습니다. 난 그래서 그게 애통합니다. 내, 내가 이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라고 매 순간 내가 그렇게 한다면 나는 영적으로 분명히 성숙할 겁니다. 성숙해서 나중에는 주님이 정말 우리한테 유업으로, 어? 땅을 유업으로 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우리한테 오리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이렇게 매일매일 영적으로 한 단계씩 성장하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